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어제 우리 교회 최고령 성도님이 누군지 아시겠죠? 장옥년 할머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더라요? 98세입니다. 98세입니다. <laughs> 그 따님이 25년생인가 4년생인가 그랬는데 딸과 사위가 오셨는데 이분이 이제 오실 때에 그 박카스를 종이 된 거 한 박스를 사오셨는데 그래서 박카스 병을 이 상자를 든다고 뭐 별로 무거운 것도 아니고 든다고 드는데 그런데 그만 이 오른손 이 중지 손톱 아래가 종이에 베어가지고 찢어진 거예요. 그래서 종이끼리 이렇게 박스를 접으면서 접합된 그 부분에 손이 들어갔던 모양이에요. 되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사실 그 자리는 베이려고 작정을 해도 베일 수가 없는 <laughs> 자리인데 그만 저는 피를 보고 말았던 것이죠. 이게 뭐 아주 많이 베인 것도 아니고 아주 깊이 베인 것도 아니고 살짝 베있는데 따끔거리는 것이요. 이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다치면 오히려 뭐 괜찮은데 딱 손끝에 그렇게 베이면 이게 굉장히 따갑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그게 또 불편함이 저녁 무렵이었기 때문에 큰 뭐 그다지 몰랐는데, 하지만 새벽에 성경을 읽고 글을 적으려고 하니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판을 두들겨야 되는데 눌러야 되는데 이 가운데 중지를 많이 쓰는데 이걸 누를 때마다 통증이 생기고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게 까탈스럽다 해야 되나? 보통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더군다나 이 오른손 중지는 우리 한글을 쓰면 모음 부분을 이렇게 하는데 많이 쓰는 손가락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누를 때마다 통증이 찾아오니까 이 손가락을 누르지 못하고 그 옆에 손가락으로 독수리 타법으로 <laughs> 글을 이렇게 적기 시작하는 것이죠. 참 누가 상자 그 끝자락에 손가락이 베일 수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칼도 아닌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이 창조될 때 신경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어디 뭐 조금만이라도 이렇게 다치게 되면, 상처를 입으면 그 자리에 이렇게 아픔을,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생각해 보니까 그것도 참 감사한 거예요. 왜요? 상처를 경험함으로 다음에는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게 아픔이 없으면 안 한단 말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박카스 상자를 들 때는 엄청 조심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우리에게 상처가 있다는 것은 마냥 이것이 괴로운 일만 아닙니다. 다음에 더 크게 안 다치려고 조심하면 되는 거지, 이런 마음을 먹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상처가 생기면 상처가 아물기까지는 또 신체를 많이 사용하지 말라고, 이렇게 불편하고 고통이 있는 거, 이때는 많이 사용하지 말라고 건드리면 아픈 거, 요렇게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괜히 그 들다가 막 비어가지고 아파 죽겠네 이러는 것보다는, 야, 지금부터는 좀 덜 사용하라는 것 같다, 이래 생각하고 그렇게 어떤 좀 같은 일 앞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지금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 체계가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60세 이상의 음성이 그 의심 증상이 있는 사람, 밀접촉자를 제외하고는 보건소나 선별 진료소를 방문해도 진단 키트로 먼저 검사를 하고 양성 반응이 나오면 그때서 PCR 검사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물론 집에서도 자가 진단 키트를 구매해 가지고 검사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가 진단 키트로서의 조건은 굉장히 까다롭답니다. 우리나라의 자가 진단 키트로 합격이 돼서 시중에 판매되는 것은 대략 한 5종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진단 키트로서의 역할을 하려면 그 조건에 부합되어야 되는데, 그런데 민감도 부분에서 코로나 환자가 양성으로 나타날 확률이 90% 이상이 돼야 되고, 또 특이도 부분에서 그러니까 코로나에 안 걸린 사람이 음성으로 나타날 확률은 99% 이상 진단 키트가 그걸 인식을 해내야 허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조건대로 한다면 진단 키트는 어떻게 돼요? 확진자를 90% 이상을 찾아내야만이 되는데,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현실은 진단 키트에 딱 두 줄이 떠도요, 예, 그 양성 두 줄이 뜨면 양성 반응이 나오는 건데, 두 줄이 떠도요, 그 두 줄이 나온 사람 중에서도 두 줄이면 확진자인데, 그러나 그 중에서도 4분의 1은 이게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분의 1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도가 실은 진단 키트로서 어떤 검사를 받을 때 조건에는 90% 이상 나와야 되지만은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반응이 나와도 그 중에 4분의 1은 틀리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요. 정확도가 이만큼 낮은데 그 검사를 받은 사람이 음성이라고 나왔다 하더라도 음성이라고 알 수가 없고 양성이라고 해도 진짜 양성인지 또 확신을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쓰는 것은 이 오미크론 확진자가 워낙 많이 급속히 늘어나서 6시간 내지 7시간 걸리는 PCR 검사로서는 감당이 안 되니까 이 진단 키트를 사용하라고 시행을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요, 여러분, 자가 진단 키트로 음성이 나왔다고 해도 안심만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자가 진단 키트로 양성이 나왔다 해도 25%는 가짜일 수가 있으니 꼭 PCR 검사로 진짜 코로나 확진자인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가 진단 키트의 정확도가 떨어져도 워낙 그렇게 많이 확진되다 보니까 이용 안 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저는요, 오늘 이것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죄의 바이러스가 나를 침투해 가지고 내 안에 죄가 양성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지 하나님은 성경이라고 하는 진단 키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진단 키트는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진 그런 진단 키트임에도 아직도 단 한 건의 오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는 진단 키트는 한 번도, 정말 오래전에 기록이 된 만들어진 진단 키트임에도 한 건도 오류가 없다는 것, 1.1획도 변함이 없다는 것. 특이한 것은 성경이라는 자가 진단 키트에는 음성은 한 명도 없다는 것, 양성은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말이 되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나니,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로마서 말씀처럼 죄의 바이러스가 하나도 나타나지 않는, 음성이 맞네요. 음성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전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진단 키트의 진단을 해보면 전부 음성은 한 명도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얼마나 죄의 바이러스에 심하게 노출되어 있는지 그 정확도가 하나님의 말씀은 100%인 것입니다. 진실로 말씀 앞에 서면 이 말씀은 진단 성공률은 무조건 100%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코로나는 무서운 줄 알면서 백신을 맞고 마스크를 끼고 조심을 하면서도 죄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아주 가볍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몸을 죽이게 하는, 몸을 해악하게 하는 바이러스의 위험보다도 우리를 죽이는, 우리 영혼을 죽이는 죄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너무도 둔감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일까? 우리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그런 것일까? 그저께부터는 성경을 읽으면서 저는 한 문장에 꽂혀 있습니다. 뭐라고요? 제가 어저께 그저께 연이어 말씀드렸는데 바로 11장 레위기 11장 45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나님께서요, 오늘 무지하고 어리석은 우리에게, 오늘 죄의 바이러스에 대해서 너무 둔감한 우리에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은 또 그뿐 아니죠. 레위기 그 26장 45절에도 11장 45절에도 26장 45절에도 공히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시려고 하나님은 이러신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이런다. 이 말씀에 제가 꽂혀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신명기를 읽으면서도 감동이 오는 것은요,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시려고 열심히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고 그 하나님의 모습이 상상이 되면서 감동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신명기 4장 31절부터 이 40절까지 말씀, 한없는 은혜의 말씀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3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집에 가서도 한 번 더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31절부터 34절은 정말 이 말씀은 압권입니다. 32절 제가 읽어볼게요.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아멘. 33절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34절요. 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아멘. 자, 32절에서 이런 거 들은 적이 있느냐? 또 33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또 34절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봐라는 겁니다. 자, 마치 이 성경이라는 이 자가 진단 키트가 다른 말로 하면 오늘 이 32절부터 34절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있더냐, 이런 말씀으로 해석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런데도 인생의 문제는, 우리 인생의 문제는요, 저를 봅시다. 육신의 문제보다도 영혼의 문제를 앞세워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항상 육신의 문제를 우위에 두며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질고를 위해서는요, 살들이 병원을 찾아다니지만은, 그리고 또 몸에 좋은 음식을 계속 찾게 되지만은 내 영혼을 위해서는 너무 인식하다는 그런 생각. 그래서 육신의 문제가 있음에도 영혼의 문제를 앞세울 때에, 육신의 문제가 상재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의 문제를 앞세울 때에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하게 됩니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여러분, 몸은 아파 좀 괴롭지만은 여러분, 이런 찬송을 부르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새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프고 힘들지만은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님 앞에 내 영혼이 은총을 입는다는 거 상상만 해도 여러분 행복한 일 아닙니까? 오늘 우리 인생의 문제는요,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 중한 죄짐을 벗고 보면, 오늘 우리가 불렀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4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여러분, 죄가 무섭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뭐를 줘요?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 이름은, 구원해 줄 그분은 오직 은혜의 주 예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런 찬송이 나의 고백이 되고, 진실한 그 고백이 있으면 우리는 그 고백 위에 성령께서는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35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한번 볼까요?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36절도 같이 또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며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36절에서 여러분은 어떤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물론 각자가 다 받는 은혜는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잠깐 저만 일방적으로 던지는 그 어떤 그 저의 감정이 아니라 저의 은혜가 아니라 여러분은 여러분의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35절, 36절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저는 발견한 것이 있는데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자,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각자가 다른 은혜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도 이 36절을 보면서 또 하나 꽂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저는 서두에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어느 것이 진짜 진단 키트인지 몰라 어느 길이 진짜이고 어느 것이 정말 진리이고 어느 길이 정말 생명인지 모르는 인생들에게 오늘 분명히 제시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뭐라고요? 누구를 교훈한다고요? 너입니까? 납니까? 너입니까? 납니까? <laughs> 자, 성경의 인쇄는 너로 되어 있지만은 읽을 때, 이럴 때는 성경 구절을 2인칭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1인칭 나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된다고요? 여호와께서 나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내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생각할 때 너가 나올 때 내가 읽을 때는 나로 해석을 해야 된다. 1인칭 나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록은 너로 되어 있어도 묵상할 때 적용할 때는 나로 읽고 나로 적용을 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내가 읽었는데 적용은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말씀은 아이고 오늘 그 집사님이 나와서 들어야 되는데 아니라니까요. 이 말씀 앞에 반응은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들은 사람이 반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는 그 자신이 적용을 해야 하고 그 말씀하신 교훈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적용할 때 그 속에 오늘도 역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를 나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하나님 안에 어이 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요, 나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 음성을 듣게 하신다는 겁니다. 큰 불을 나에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해주셨다. 아멘 아닙니까? 오늘 참 이 신명기의 말씀에 오니까, 레위기의 말씀을 지나서 신명기에 오니까 신명기의 말씀이 얼마나 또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자, 오늘 30절 우리가 안 읽었지만 한번 또 읽어볼까요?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아멘. 인생 살다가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환난을 많이 당해봤습니다. 여러분, 환난 당하다가 끝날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 당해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풍랑으로 인해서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인생의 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왜요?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만이 내 영혼을 진단하는 가장 정확한 진단 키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육을 위해서는 온갖 것 전부 다 빠른데 영혼을 위해서는 왜 이렇게 느리냐 이겁니다. 영혼을 위해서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분명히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다는 순서가 영혼이 잘되는 거 아닙니까? 영혼이 먼저 잘돼. 그래서 첫 시간에 기도하러 오는 것도요, 내 영혼이 첫 시간에 뭐 잘 될 것 같으면, 좋은 음식을 먹어서 잘 될 것 같으면 첫 시간에 음식 잘 만들어 먹으면 잘 되겠죠. 하지만 길이 거기에 있지 않지 않습니까? 길은 영혼이 잘 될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의 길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범사가 잘 되는 길을 내 영혼이 잘 될 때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적용을 할 때는요, 내가 육신적으로 육신을 위해서는 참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지만은 내 영혼을 위해서 한 절의 말씀 보는 일 앞에 10분에 몇 얼마에 기도하는 일에는 참 적었구나 생각을 하면서 이제는 내 영혼을 위해서 좀 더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흔히 자식들을 위해서만 헌신하는 분들을 보면 이제 애들한테 그만해라, 당신한테도 좀 꾸미고 쓸 줄도 알아라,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내 육을 위해서는 그만 이제 꾸미고, 내 육을 위해서는 그만 신경 좀 덜 쓰고 내 영혼을 위해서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을 위해서 조금 더 기도하고 내 영혼을 위해서 조금 더 말씀이라는 진단키트 앞에 내 자신을 대입시켜보며 나의 안에 죄의 바이러스가 얼마나 틈타고 있는가? 몇 프로가 있는가? 진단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물론 우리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전부 죄가 우리 문 앞에 들여져 있지만은, 그러나 오늘도 이 말씀이라는 진단 키트 앞에 설 때에 내가 죄인인 것이 발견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죄된 모든 것들을 오늘도 다 덮어주시는 것. 그래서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그런 어떤 상황이 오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는 주님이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도 대신 져주시는 주님 앞에 아뢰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붙잡고 여전히 서려고 하지 맙시다. 주님 대신, 주님은 대리 운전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주님은 대리입니다. 대리. 누구 대리? 오늘 우리의 대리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친히 대리자가 되어주시고 대신 죽어주시고 대신 십자가에 달리시고, 달려야 될 사람은 누구예요? 죄 없으신 주님이 달려야 될 것이 아니라 죄 많은 우리가 달려야 됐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대리로 우리를 대신해서 속죄의 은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손끝에 작은 상처로 인해서도 통증을 느끼게 해주신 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조심하면 되겠지요. 주님, 죄가 우리의 영혼에 붙들려 있을 때에, 우리 영혼에 두루 편만하게 있을 때에 하나님, 죄 앞에서도 우리가 손가락 끝에 베임으로 인한 작은 통증을 느끼는 것처럼 죄 앞에서도 통증을 느낄 수 있도록 민감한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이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진단 키트는 90% 이상이 돼야 허가가 되지만은, 그러나 현실은 20%, 25% 이상은 전부 틀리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진단 키트로 사용되어지는데 오늘 우리 하나님은 말씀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틀리게 진단된 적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주님, 하나도 없는 의인인데 우리는 살면서 전부 우리 각자는 자신은 의인으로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왜 이렇게 자신을 바라보는 것은 정확하게 진단을 못하고 남을 향해서는 아주 혹독하게 진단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거 우리가 수없이 지금까지 말씀을 들어왔지만은 빌립보서의 말씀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수없이 말씀을 들어도 예수의 마음은 우리 안에 왜 이렇게 안 품어집니까?
참 가슴을 치고 정말 자신을 향해서 왜 이렇게 못났냐고 다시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목회를 하면서 20년을 넘게 목회를 하면서도 왜 이렇게 말과 행실에 우가 많고 부족한 것이 많고 잘못된 후회될 일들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왜 이렇게 안 품어지고 왜 이렇게 여전히 성령께서 원치 않는 생각들과 말과 행실들이 이렇게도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께서 오늘 우리의 생각을 제어해 주시고 성령께서 오늘 우리 입술의 말을 제어해 주시고 오늘 혀는 작은 지체로 돼 혀는 능히 길들이지 못한다고 했고 작은 지체지만은 배의 키가 배의 방향을 움직이는 것처럼 혀는 작은 지체지만은 한 사람을 능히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는 것이 혀의 권세에 있다고 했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 우리 입술의 권세를 더해 주셔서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말을 하게 해주시고 생명 살리는 데 소용되어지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아뢰 때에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 때에 주님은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 이 새벽에도 나의 근심을 맡아 주옵소서. 나의 고민거리를 맡아 주옵소서. 문제는 아뢰 때에, 문제는 주님 앞에 나와서 아뢰 때에 주님은 내 모든 짐을 대신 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뢰기를 즐겨하는 우리들 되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가 2인칭으로 해석하는 3인칭으로 해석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1인칭 바로 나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해 주시고 결코 육의 약함으로 인해서 은혜의 자리에서 그동안 간구했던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늘 약함으로 인해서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더 붙잡고 더 주님의 교훈을 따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신명기의 말씀, 어떤 사람이 이런 큰 일을 있은 경험하게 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한 사람이 있느냐? 우리 하나님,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오늘 나를 교훈하시려고 하나님 기록하신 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교훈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게 하시려고 주신 교훈의 말씀임을 믿사온데 오늘도 이 말씀 앞에 내가 하루 종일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